안녕하세요. 주식회사 경매박사 사남매 아빠가 아름다운 제주도 살아보기 시리즈 오십구 탄으로 제주지방법원 이공이사 타경 이일칠팔칠 호 제주도 서귀포시 상예동 삼천백이십육 다시 삼 번지에 있는 단독주택 경매 물건 강추합니다. 가족 별장이나 펜션, 홈스테이, 게스트하우스 사업용 단독주택 경매 물건은 토지 면적은 대지가 이백사십팔 평, 건평 오십사 평에 이 층 이 개동으로 이루어진 단독주택으로 주위는 정말 조용한 전원주택 마을지역입니다. 본건 남측으로 오 미터 내외의 도로에 접하며 북서측으로 약 십오 미터의 도시계획시설 도로가 공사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 도로공사가 완료되면 당연히 지가 상승이 기대되는 경매 물건입니다. 이 물건 최초 법원 감정가는 팔억 육천이백만 원이었으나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유찰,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팔일 또 유찰되어서 최초 감정가격보다 오십일 퍼센트 떨어진 사억 이천이백만 원의 최저가격으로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오일 화요일 오전 열 시 제주지방법원에서 삼 차 입찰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반값으로 떨어질 물건이 아닌데 유찰이 두 번 되어 반값 이하로 떨어진 이유는 제가 판단해 볼 때 윤석열 정부의 중국 거리두기 외교 정책으로 인한 제주도 부동산 경기 장기 침체 탓이 제일 크고, 거기에 더해 탄핵 정국이 장기화되면서 투자심리 위축도 한몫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탄핵 정국이 마무리되고 나라가 안정되면 제주도 부동산 경기는 반드시 살아날 것이 확실하므로 이 물건 경매로 좋은 가격에 잡을 수만 있다면 절대로 후회하지 않을 것입니다. 또한 이 물건은 이 층 건물 이 개동이 있기 때문에 한 동은 단독주택이나 별장으로 사용하고 나머지 한 동은 펜션이나 게스트하우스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족 모두 아름다운 제주도 살아보기 원하는 분들은 한 동은 부모님, 다른 한 동은 자녀들이 거주할 수도 있는 정말 잘 지어진 관리 잘 된 단독주택입니다.
이런 이유로 그래도 입찰일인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오일에는 진짜 치열한 입찰 경쟁이 예상되는데 과연 경쟁자가 몇 명이 될지 낙찰 가격은 어느 정도일지 저도 정말 궁금합니다. 최근 인근주택 매매 시세나 매물로 나온 물건들과 비교해보면 진짜 시세가 어느 정도인지 감은 잡히는데 입찰가나 권리분석, 명도 관련 세부 내용은 개인적으로 연락 주시면 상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 물건 임대차 현황 조사 결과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일일 삼일절날 제가 현장에 방문했을 때 본건 부동산은 해문부재로 점유자 조사가 불가능하여 전입세대 열람과 외국인 체류 여부 조사를 하였으나 해당 주소에 거주자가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만 이 물건은 지금 여기에란 상호로 최근까지 펜션 숙박업을 운영했으나 지금은 영업을 안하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등기부 등본 권리 분석 결과 말소할 권리, 인수할 권리는 하나도 없는 아주 안전하고 양호한 경매 물건입니다. 이 물건은 중문 해수욕장과 중문 칸트리클럽까지 차량으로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토지 이용 계획원입니다. 자연 녹지지역의 중로 삼류에 접하고 있습니다. 최근 인근 주택 매매 시세나 매물로 나온 물건들과 비교해보면 진짜 시세가 어느 정도인지 감은 잡히는데 입찰가나 권리분석, 명도 관련 세부 내용은 개인적으로 연락 주시면 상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위에 보이는 바베큐장이 예술입니다. 지상소재 담장 대문 조경수는 토지 가격에 포함하여 평가되었습니다. 토지 일괄, 건물 일괄 매각이며 제시의 건물도 포함된 경매 물건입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